우리가 함께 이렇게 성찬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같이 우리도 희생하고 헌신하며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삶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길은 사실 위대함을 향하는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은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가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실제로 최후에는 가장 큰 높임과 영광을 받으셨던 사망을 이기시고 죽음을 이기시는 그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이 길을 따라올 것에 대해서 명령하시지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 위대함, 그 영광스러움, 그분의 능력을 전부 다 주시기 위해서 그 길을 걸어오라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예수님을 따를 때 결국에는 그분의 영광, 그분의 위대함, 그분의 으뜸됨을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제 예수님과 같이 몸을 내어주셨던 그리스도와 같이 여러분들의 삶을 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피를 내어주셔서 희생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그리스도와 같이 여러분들도 희생함으로 누군가를 위해서 걸음을 옮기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에 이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가장 아름답게 세우시는 교회로 세워가 주실 줄을 믿습니다.